주를 향한 찬양이 넘쳐 흐르네. 나를 안전하게 돌보시는 나의 주 하나님, 주를 찬양하리라.
우리가 온라인상에서도 같이 이렇게 교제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요. 서로 축복하면 좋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배고프신 분들은 밥 좀 사주세요. 그렇게 댓글을 다시면 누군가 밥을 사주실 겁니다.
중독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하나의 방법, 상처로부터 해결될 수 있는 하나의 방법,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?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겠지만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것은 바로 아름다운 동역입니다. 함께하는 사람, 그리고 아름다운 동역이 있을 때 아픔으로부터 벗어나고 중독으로부터 벗어나고 슬픔으로부터 벗어나 참된 자유와 기쁨을 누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어떻게 하는 것이 아름다운 동역일까? 동역이라는 게 뭐냐? 동역은 대단한 많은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할 때, 함께 있어줘야 될 때 함께 있어주는 것. 거기서부터 동역은 시작됩니다. 특별히 뭔가를 해줘야 된다고 많은 사람들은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. 근데 함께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동역이 되는 것이고 그때부터 동역이 시작됩니다. 혹시 이 말씀 들으면서 내가 함께 있어줘야 될 누군가가 생각이 난다면 지금이라도, 아니면 이따 밤이라도, 아니면 내일이라도 문자 한 통, 그리고 전화 한 통, 그러면서 함께 그들에게 여러분의 마음을 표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중독, 아픔, 상처, 고통, 동역의 맛을 보면 회복될 수 있고 일어설 수 있습니다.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사도 바울에게도 힘든 일이 왜 없었겠어요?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버틸 수 있었던 것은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함께 있어줬던 사람, 그리고 실제적으로 필요한 것들을 채워줬던 동역자들이 옆에 있었기 때문에 그 어려운 것들을 다 통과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. 김치와 밑반찬을 만들어서 갖다 주는 것, 육아에 지친 부모를 위해서 영화 볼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주는 것, 양육받을 수 있도록 대신 아이들을 봐주는 것, 이런 거 할 수 있잖아요. 함께 있어주는 것뿐만 아니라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면서 만들어지는 아름다운 동역이 있다면 우리 인생과 모든 삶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. 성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함께 동역하고 계셨던 분이 계세요. 바로 성자 예수 그리스도예요. 또 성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는 그 사역 현장에 바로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. 진짜 동역을 보여주신 분, 성부, 성자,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셨습니다. 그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동역하고 계시다는 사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하나님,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그 하나님의 위대한 십자가를 하나님 내가 생각합니다. 이제는 낭만과 좌절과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모습에서 내가 해방되어 진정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 내가 자신을 얻어 나를 내어줄 수 있는 건강한 다음 세대들로 하나님 회복되어주기를 간절히 원합니다.